좋은 아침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이 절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삼 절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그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사 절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오 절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육 절 자기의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으로 가게 하였더라. 자, 아브라함이 어, 아내 사라의 사후에 이제 결혼을 어, 하여서 어, 이렇게 그두라라는 후처를 얻게 되었고요. 그를 통하여서 많은 자녀를 낳게 된 기록이 일 절부터 어, 사 절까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기 생전에 이 그 그두라를 통해서 얻은 자녀들을 동방 아라비아 쪽으로 다 이주하게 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고스란히 이삭만 차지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시 첩에게서 난 자식도 아들로 인정하고 또 자식이 많을수록 세력이 되기 때문에 고대 시대에는 뭐 힘이 곧 인구인데요. 이럴 때인데 어, 이스마엘도 떼서 보낼 뿐 아니라 그두라의 자손들도 떼서 보내는 것은 당시 통례에는 참 맞지 않는 일입니다. 이것은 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되게 철저한 행위 계시라고 할 수 있죠. 오직 그 이삭을 통해서 난 자만이 약속의 자녀이고 이들만이 어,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함을 보여주기 위한 행위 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실 구약이라는 것은 그림 그리듯이 구원의 길을 보여주는 그런 이제 교보재와 같은 어, 유치원생들에게 이렇게, 어, 이렇게 여러 가지 교보재를 사용해서 교육하는 것처럼 그와 같은 어, 것이고요. 구원, 어, 이 구약의 내용은 구원의 길인데요. 구원의 길은 사실은 오직 언약의 후손을 통해서만 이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고요. 사실은 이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나안 곧 하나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다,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구약의 목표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의 행동으로 이와 같은 구원의 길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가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구 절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들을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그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십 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십일 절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에 이제 그 장사가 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장사 장면에 보면 그의 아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이제 이 장사를 치르고 있는 장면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스마엘이 어, 그의 아들이라고 명확히 명기되면서 또 아버지의 장례를 함께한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첩의 자식들 혹은 또 어, 그 전에 어, 이렇게 내보냈던 이스마엘에 대해서 무언가 뭐랄까요, 배척과 혐오의 대상이 전혀 아님을 이 짧은 표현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구원의 대상에서 배제된 것이 아니라 구원의 통로에서 이렇게 배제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통로로 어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는 구원의 통로가 이어지는 과정에서 배제된 것이지 그들은 한 번도 구원의 대상에서 배제된 적이 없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리하여 막벨라 굴, 곧 그가 생전에 산 유일한 땅인 막벨라 굴에 사라와 함께 장사 지내게 되었고요. 아브라함은 죽었지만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신 하나님은 신실하게 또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고 했는데 그 복은 무엇일까요? 십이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십삼 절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삽과 십사 절 스마, 어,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십오 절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이니 십육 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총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니 그 족속대로 열두 지도자가 되었더라. 십칠 절 이스마엘은 향년이 백삼십, 어, 세, 어, 백삼십칠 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들에게로 돌아갔고 십팔 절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자, 십이 절부터 어, 보면 이스마엘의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이스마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고요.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열두 지도자가 그를 통하여서 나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하나님께서 이스마엘과 하갈에게 주신 언약에 얼마나 신실하신지를 보여주고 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의 죽음에 대해서 보면 이스마엘이 어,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자기 백성에게 돌아갔다 이 표현은 사실은 어, 아브라함이 죽었을 때에 어, 사용한 표현과 또 같은 것으로 굉장히 성경이 이스마엘에 대해서 따뜻한 시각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 그를 향해서도 하나님은요, 어, 한 번도 그를 구원의 대상에서 배제시킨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기독교가요, 어떤 성경 구절을 이용해서라도 혐오와 분열과 독선을 일으키는 것은요, 굉장히 편협한 시각입니다. 성경 전체는 어, 아무도 잃어버리기를 원치 않고 모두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점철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걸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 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던 하나님께서 이삭에게도 복을 주셨다 해놓고는 그 밑에 이어지는 내용에는 이스마엘이 얼마나 많은 자녀를 낳았고 열두 자녀를 낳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삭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조금 유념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이삭은요, 사실은 어, 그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고 하지만 긴 시간 동안 자녀가 없는 시간을 보냈고요. 그 기간 동안에 어쨌든 자기한테는 어쨌든 이복이지만 이복형의 가정에서는 열두 아들이 태어나서 열두 어, 이렇게 지도자가 되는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을 보십시오.
인간적으로 보면 이스마엘이 복을 받았고 이삭이 복을 받은 것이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이삭은 이런 과정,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한 이십여 년의 또 이 긴 시간을 통해서 아까도 어, 어제도 본 바대로 이삭은 또 외로움이 있을 때도 막 설렘이 있을 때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이었는데요. 얼마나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었겠습니까? 이게 그가 받은 복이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할 수 있는 것. 현재 시점에서 보면 복이라는 것은 물질이 혹은 뭐 내 세력이 내 이름이 커지는 것이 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좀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것이 명백한 복입니다. 어, 이 복을 우리가 또 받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정말 많은 어, 자녀들이 태어났지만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은 오직 이삭과 그의 후손이었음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구원은 오직 이삭의 후손을 통해서만, 가나안 땅은 오직 이삭의 후손만이 차지함을 보여주고 있을진대 하나님, 하나님 나라가 참된 어, 이삭인 예수 그리스도를 거치지 않고는 들어갈 수 없음을 어, 저희들이 분명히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용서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믿을진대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고 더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로서 세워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또 어, 이 그두라의 후손들 또 어, 이 하갈의 후손인 이스마엘에 대해서 성경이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혐오와 분열과 독선을 조장하는 그런 악한 일을 행하지 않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저희 같이 아무 자격 없는 자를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은혜에 감격하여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대상으로 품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으로는 이스마엘이 더 큰 복을 받았음을 보게 됩니다. 이삭이 받은 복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가까이 하는 복이었을진대 하나님, 저희들이 전 인생을 걸쳐서 하나님 가까이 하는 복을 빼앗기지 않도록 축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